오늘은 간단하게만 9평 포인트 정도 짚고 공부 전략에 대한 이야기 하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이번 9평의 포인트가 어떤 포인트가 있었냐면은 이번 시험에 좀 점수가 확 떨어지는 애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 평소에 막 2등급 이렇게 계속 받다가 갑자기 막 4등급 훅 떨어지는 이런 친구들 되게 많더라고. 입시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문제 쉬웠다고 하고 일부 강사분들도 이제 문제가 쉬웠다고 하니까 본인은 이제 충격을 다 받는 거지. 이유는 모르겠고 너희가 느낀 그 체감 난이도와 이제 실제 난이도에 대해서 간극이 왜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지 이유를 좀 간략하게 설명해 줄게. 쉬운 4점이나 이제 준킬러 문제들이 좀 발상도 좀 어려워지고 계산량 자체가 좀 많아지고 도형도 많이 나와가지고 나는 이걸 무겁다고 표현을 하거든. 쉬운 4점, 그러니까 준킬러 문제들이 좀 무거워졌어. 무거운 4점짜리 문제들이 많아진 상황에서 원래 4점짜리 문제들을 건드리던 뭐 4등급, 3등급, 2등급, 1등급 턱걸이 애들 이런 모든 학생들한테 체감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진 시험이었을 거야. 자, 근데 얘들아 15번이나 22번 원래 킬러 문제들 있잖아. 킬러 문제들이 원래 킬러 문제를 풀던 100점, 뭐 96점, 92점 이렇게 받던 애들, 뭐 너네랑은 상관없는 애들이지, 그지? 걔네들한테는 너무 쉽게 나왔다는 거야, 킬러 문제가. 그래서 이제 상위권 중심인 이제 커뮤니티들에서는 막 쉽다는 평들이 좀 나오고 하는 거지. 그래서 걔네는 뭐 쉬운 4점, 뭐 준킬러 문제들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려워진 걸로는 아무런 타격을 입지 않는 거야. 근데 킬러는 쉽게 느껴졌을 거라는 거지. 얘들아, 이 킬러가 쉬워졌다는 거를 체감할 수 있는 학생들이 몇 명이나 될까? 1등급이 전국에 4%인데 지금 턱걸이 1등급 하는 애들도 뭐 킬러 문제 솔직히 평소에 못 맞추잖아. 이번 시험에서도 어차피 못 맞췄을 거란 말이야. 뭐 2등급 이하 친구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은 어려워진 쉬운 킬러랑 준킬러 문제들, 킬러 말고 이제 나머지라고 할게. 어려워진 이제 나머지 4점짜리 문제들에 대해서 어렵다고 체감이 많이 됐겠지, 그지? 왜냐면 너네 실력은 <laughs> 1등급 중에서도 상위 뭐 1, 2%가 아니니까, 그지? 얘네는 이제 이거 포함해서 다 쉽게 느껴졌는데 너네는 이제 이거를 푸는 사람이니까 이게 어려워지면 너네는 어렵게 느껴진다는 거지. 이런 애들이나 아니면 강사분들이 이제 존나 쉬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너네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채점하고 이제 멘탈 터진 다음에 집 가서 한 번 더 풀어보니까 시험장에서 틀렸던 거 그냥 막 슥슥 다 맞고. 당연하지. 왜냐면은 시험장에서는 초반 4점짜리들에서 막 진짜 막 숨이 턱턱 막혔잖아, 그지? 어려운 거 넘어가니까 조금 더 어려운 거, 그러니까 이런 압박감 때문에 그렇게 뭐 사고도 좀 좁아지고 발상도 안 되고 계산 실수도 많이 하게 되는데 집에서 풀면 그런 압박감이 없으니까. 해결법을 물어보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는데 되게 간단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지론인데 근데 미미미누 나가가지고 얘기한 거거든. 진모 집에서 본 모의고사 진모랑 이제 실제 뭐 6월 9월에서의 성적이 이제 괴리감이 좀 큰 사람들이 좀 많이 나거든요.
어, 오, 오, 어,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 가서 72점 나왔어.
음,
근데 집에서 풀어보니까 이거 세 문제 그냥 너무 쉽게 맞췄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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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84점이야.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모의고사 점수가 실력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분들은 원래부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사람인데 저는 진짜 별의별 케이스가 되게 많았거든요.
예, 예, 예.
아무튼 뭐 이제 본인 성적이 그렇게 차이가 좀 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실모로 그때 수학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수학 실모 1등급부터 봐야 된다 이런 얘기 안 하거든요.
수학 실모는 그 본인의 실력이랑 실제 시험의 그 괴리가 클 때 그 괴리를 맞추기 위한 게 실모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84라고 해서 실모를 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6월, 9월 평가원 보고 집에 왔는데 점수 차이가 좀 난다.
예.
집에서 풀어봤는데 더 맞는다. 그러면 실모 풀면서 내가 어느 파트에서 좀 시간이 많이 들리는지, 어느 이제 번호대에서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들리는지 이거를 하면서 자기 실력에 이제 실제 모의고사 점수를 맞추는 게 이제 실모를 통한 공부인 거고, N제는 뭐냐면은 실력을 올리는 거.
요약하면 뭐냐면은 너희가 이제 실모를 풀었어야 된다는 거야. 이게 실모가 막 뭐 문제 막 어렵고 막 공부 잘하는 애들이 푸는 그런 게 아니라 집에서 보는 시험이랑 그다음에 실제 시험장에서 보는 시험이 이렇게 차이가 좀 많이 나. 그때 시간 재면서 실모 풀면서 이 시간에 대한 압박감도 느껴보고 이런 되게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너네가 미리 알고 갔으면은 너네가 이거를 이렇게 개 발렸겠냐고. 이렇게까지는 안 발렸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제 너네가 그걸 안 하고 갔다는 거지. 뭐 너네가 몰랐으니까, 그지? 이 영상을 안 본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봤는데 그냥 무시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너네가 준비가 안 됐던 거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해결법이 뭐냐면은 실전력을 키우고, 실전력을 키우는 방법은 결국 시간 재면서 실전 모의고사 푸는 거. 이번에 뭐 등급 몇 개 훅훅 떨어지고 점수 엄청 나간 사람들 실전 모의고사 시간 재고 얼마나 풀어봤어? 몇 개나 풀어봤어? 대부분 많이 안 풀었을걸? 풀었는데 이제 자기가 4점짜리 막 앞부분부터 막히고 어려운 문제 나오면은 뭐 평가스럽지가 않네 이러면서 막 그 실모 버리고 막 자기 잘 풀리는 실모 풀면서 이번에도 막 88점 막 이래가지고 공스타그램에 막 88점 받은 사진 올리면서 3월에 50점대였는데 고정 88점, 노력은 배반하지 않는다, 막 수능 때까지 끝까지 달릴 것이다 막 이렇게 막 멋있는 거 업로드 완료 이렇게 이런 애들도 있을 수 있고. 이제 9월 시험 보고 이제 멘탈 터진 친구들 많을 텐데 일단 다행이라고 생각하자. 이제 수능 아니었잖아, 그지? 아주 센 예방주사 한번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수능 때까지는 실모 좀 병행하면서 실전력 키우는 공부 하면 될 것 같아. 실모 니들 실력으로 뭐 평가하고 뭐 거르지 말고 강사분들 내는 거 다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것들이거든.
이것이 수학이다.
일단 이 정도가 난이도 체감에 대한 이야기였고, 수능까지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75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앞으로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일단 어느 등급이나 아까 보여준 대로 현장에서 풀 때 못 푼 문제들 이제 집에서 쓱쓱 풀렸으면은 실전 모의고사를 통한 실전력 연습은 해야 돼. 필수야. 이건 4등급 위로 전 등급 공통이야. 4등급도 안 나오면은 그냥 개념 공부랑 센이랑 이제 뭐 기출 돌려. 이제 등급별 공부법이라고 했는데 좀 전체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4등급부터 한 2등급까지는 쉬운 4점이랑 이제 준킬러 문제들을 얼마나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가 요구되는 시험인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리 쉬워졌다고 해도 킬러 문제 있잖아. 그러니까 22번, 30번이야. 뭐 아무리 쉬워졌다고 해도 너네가 22번, 30번을 맞춰야지 막 등급이 팍팍 오르고 막 점수가 팍팍 오르는 그런 상태는 아니잖아, 그지? 그거 빼고 더 맞으면 되는 거잖아. 아, 확통은 좀 예외야. 확통은 공부 좀 해가지고 30번까지 맞추자. 확통은 다 맞아야 돼. 아무튼 이제 수능에서 4점짜리 문제들이 이번 9월 모의고사처럼 전체적으로 무겁게 나올 때를 대비할 수 있는 실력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이제 그럴 때 제일 좋은 게 이제 N제 풀면서 무거운 문제들 많이 보는 게 좋은데, 근데 이건 사실 기출 분석부터 좀 정확하게 해가지고 적어도 한 72점, 뭐 76점 이 정도는 만든 다음에 이제 좀 쉬운 N제부터 하는 걸 나는 추천을 해. 그런 거 있잖아. 수능 때까지 킬러 문제를 맞추는 공부를 하기에는 절대적인 시간 자체가 많이 안 남은 것 같아. 나는 굳이 킬러 문제를 맞추려는 공부를 하지 좀 말라고 하고 싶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너희가 수능 때 턱걸이 1등급만 해도 너네 솔직히 만족하잖아, 그지? 지금 뭐 나는 무조건 100점을 맞겠다. 근데 이러고 있는 4등급 친구는 사실 없잖아. 좀 우리 남은 시간을 고려해가지고 좀 현실적으로 눈높이를 맞추자고. 높은 2등급 친구들은 뭐 준킬러 하다가 할만한데? 킬러도 할만한데? 이렇게 하면은 킬러 한번 try 해보는 거고. 이제 턱걸이 1등급 하는 친구들도 이제 방금 말한 N제 공부는 필요하겠지. 턱걸이라도 1등급 받았으면은 이제 킬러 문제들 좀 슬금슬금 try 좀 해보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이번 9월 시험만 해도 기존 킬러 문제들에 비해서 약간 킬러 문제 자체 난이도가 엄청 떨어졌거든. 이런 기조로 뭐 나오고 있는 편이야, 계속. 너희가 뭐 옛날에 좀 말도 안 되게 어려웠던 그런 킬러까지는 못 맞추겠지만 쉽게 나오면은 이런 이제 통합형 된 다음에 킬러 문제도 좀 공부하면은 맞출 가능성도 있다는 거야. 이게 너희같이 턱걸이 1등급 하는 실력 정도 되면은 이게 어려운 문제들 분석하면서 14번, 20번 이제 함수 추론 준킬러 문제들도 좀 단순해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킬러를 분석하면서 14, 20 같은 문제들이 조금 쉬워질 수도 있어. 턱걸이 1등급 정도 하는 애들 말하는 거야. <laughs> 그 이하는 아니야. 그래서 그런 공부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92점 이상 나오는 친구들은 뭐 알아서 잘하고 내 채널의 타겟은 아니니까 전국적으로 인구가 많지도 않고 하던 대로 뭐 N제 실모 병행하면서 뭐 N축이나 근사 같은 이제 스킬 같은 것도 좀 엄밀하게 사용해보고 그런 공부하면 될 것 같아. 뭐 요 정도까지가 오늘 9월 평가원에 대한 포인트랑 앞으로 공부 전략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였어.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